보여드린 증례도 아닌데요. 제가 짧게 프레젠테이션 하고 요거에 대해서 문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2세 여성이 signet ring cell carcinoma로 오셨습니다. 고혈압, 당뇨가 있으셨는데요. 병소의 위치는 위각 직하부 slightly elevated lesion이 있고 hyperemia가 중간에 보였던 이런 병소였습니다. 병소의 경계가 명확하지 않아서 크기를 guess하기가 좀 어려웠는데요. 이태희 교수님, 이러한 상황으로 오시면 signet ring cell carcinoma로 외부에서 진단받고 오신 환자가 오면은 어떤 식의 초기 계획을 잡으십니까?
저는 사실 이런 위암 환자, 조기 위암 환자가 방문했을 때 제가 환자의 뭐 staging workup까지는 해도 직접 치료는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통상적으로 저희 상부 파트로 이제 의뢰를 드리는데요. 근데 이제 상부 파트 의뢰하기 전에 제가 보호자분한테 앞으로 향후에 치료 계획은 어떻게 될 거라고 조언을 드린다면은 아마도 그렇게는 말씀드릴 것 같습니다. 지금 연세도 있기는 하지만은 signet ring cell carcinoma의 경우에는 의외로 조기 위암도 있어서 ESD 치료가 가능할 수도 있으니 혹시 staging workup을 통해서 좀 정확하게 평가하고 ESD 할 건지 수술을 할 건지 봅시다 라고 얘기를 드릴 것 같습니다.
네, ESD의 가능성을 열어놓겠다라고 말씀 주셨고요.
네.
Signet ring cell carcinoma여서 ESD를 고려할 수 있을까 하고 사진을 자세히 봤는데 이게 분명히 이게 이쪽이 좀 heap up 되어 있는 이런 모습인지라 이런 경우에는 항상 SM invasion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에이, 수술을 보내야 되겠다 라고 처음부터 저는 수술을 계획을 했고요. 위암으로 예약하셨습니다. 병소가 뚜렷하게 주름이 끌리는 형태이고 약간 올라와 있는 반지세포암으로 그냥 처음에 수술이 필요합니다 라고 이제 선언해 버렸고요. 내시경 사진과 조직검사 결과 등을 검토한 바 외부 진단과 같은 생각이고 만전을 기하기 위해서 내시경 검사를 다시 한번 할 것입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오늘 외래 봤던 환자 중에도 antrum에 위암이 있다고 오셨는데 재검한 바 antrum에 하나, 앵글에 하나, high body lesser curvature에 하나, 암이 3개 있었던 환자가 있거든요. 따라서 다른 병원에서 건진에서 첫 진단에서 위암이 발견됐다 하더라도 재검을 합니다. 처음 발견하시면은 아무래도 그 선생님은 그 자리에 집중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second, third를 잘 발견하지 못하는데 이미 진단이 되고 난 다음에 재검을 할 때는 첫 번째에 대해서는 이미 평가가 돼 있기 때문에 주변 점막을 볼 마음의 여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의외로 많이 발견됩니다. 최소한 5%, 많게는 10%까지 multiple cancer가 발견되기 때문에 꼭 하고 있고요. 헬리코박터 제균 치료는 수술 전에 하기 위해서 최근에는 좀 증거가 있을 때는 당겨서 하고 있습니다. 요게 제가 지금 우리 병원에서 내리는 일반적인 위암 초진 환자의 저만 하는 게 아니고 삼성서울병원 standard인데 약간만 다른데요. 쭉 보시면 일반적인 수술에 대한 내용이 다 들어가 있고요. CA19-9, CA725, 4, CA 세 개의 tumor marker를 standard로 저희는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일반 검사인데 저는 제 관심에 의해서 pepsinogen 1, 2와 Helicobacter antibody는 꼭 검사하고 있다. 자세히 보시면 EUS나 PET는 저희 routine protocol에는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시 검사했고요. EGC 2A 플러스 2C 저희 검사를 했던 fellow 선생님께서 이렇게 describe 하셨거든요. ETS 선생님, 자기 병원 fellow 선생님께서 이렇게 describe 했을 때 뭐 지도 편달해 줄 만한 내용은 없습니까?
굳이 EGC로 판단을 한다면은 지금 EGC 2A 정도로 줄 것 같은데요.
저 중앙의 함몰 부위가 그냥 사진 한 장으로는 뚜렷하진 않지만 중앙이 약간 함몰됐다 해가지고 2C component를 썼는데 그 부분이 약간 과잉일 수 있겠다.
글쎄요. 있습니까? 아, 예. 네. 근데 그리고 clubbing fold가 좀 마음에 걸리기도 하네요. 이게 지금 병변에 있는 clubbing fold 자체가, 그리고 또 병변도 좀 bulging돼 있는 양상이요.
네. 네.
양상이 일단은 이게 물론 SM 생각도 할 수 있겠지만은 PM도 고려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래서 clubbing fold라고 표현하기에는 좀 적당하지 않은 fold인데 하여튼 fold가 끌려왔다 이렇게 하는 정도에서 마무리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여하튼 이게 이제 저희 병원 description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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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Location, 사이즈, 그 다음에 자세한 description.
네.
그래서 조직 검사를 해봤는데요. 이런 소견이었고요. Foveolar epithelium이 있고 이쪽에 이제 세포들이 이제 atypical cell들이 모여 있는 소견인데 자세히 보면은 주로는 signet ring cell로, 주로는 이렇게 그 pale cytoplasm이 많은 주로는 signet ring cell이 뭉쳐있지 않고 scattered 되어 있는 양상으로, 그래서 병리에서는 poorly cohesive carcinoma signet ring cell 타입으로 일단은 이렇게 주셔서요. 그래서 저는 그냥 계획대로 수술할까 ESD 시도할까 하다가 그러면 당연히 이렇게 뭉퉁하게 튀어올라온 양상이라 ESD는 적당하지 않다고 해서 수술했고요. 수술했던 결과는 뭐 예상했던 그대로인데요. 사이즈는 2cm고 undifferentiated 타입, diffuse한 타입의 조기 위암이긴 한데 poorly cohesive 이렇게 poorly differentiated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signet ring cell하고는 약간 다르게 나와가지고 아, 왜 signet ring cell로 나왔는데 최종 진단은 signet ring으로 주지 않고 poorly differentiated로 줬나 한번 병리학적으로 좀 궁금했고요. SM3 invasion이 있어서 한번 병리를 확인해 봐야 되겠다 판단이 돼서 병리를 한번 보았습니다. 병리를 보았더니 이쪽은 정상 gland가 잘 보이고 이쪽이 벌써 깨져 있는 소견이고 점막 하층으로 넓게 침윤이 되어 있는 소견이고요. 여기 proper muscle에는 이게 좀 애매하긴 하거든요. 여기 proper muscle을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가 proper muscle을 살짝 밀고 있는 그런 소견인지라 어떤 병리과 의사는 proper muscle cancer라고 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SM invasion SM3 cancer인데 약간 proper muscle을 누르고 있다라고 줄 수 있는 건데, 제가 이해하고 있기로는 우리나라에서는 주로 SM3로 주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우리 병원에서도 SM3로 주셨고요. 세포를 보면 분명히 표면 erosion이 있고 이쪽 보면 signet ring cell들이 막 있거든요. 깊은 쪽으로 보면은 이게 깊은 쪽들인데 differentiation 안 좋은 cell들의 nest들이 막 이제 이런 쪽이거든요. 막 군데군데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표면 쪽에는 signet ring cell이 많이 있지만 아래쪽으로는 undifferentiated 타입의 poorly differentiated type cancer들이 많아가지고요. 결국은 합으로 더 dominant한 것을 이제 cell type으로 주기 때문에 poorly differentiated, poorly cohesive 이제 타입으로 아마 나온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런 환자 공부하고 난 다음에 늘 처음 사진을 다시 보는데요. 그렇구나. 이렇게 작고 병소도 뚜렷하지 않고 약간의 발적이 있고 작은 융기가 있어서 조직검사 했지만 SM3, 어쩌면 깊지 않은 진행위암 뭐 이 정도까지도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증례였다고 생각합니다.